우리 지앤디 식당은 영광이고 기쁩니다. 부사의 감정의 원인. 초대해서 여러분을 우리의 annual 하면 연례의라는 뜻, 일 년마다 한다는 뜻, 연례의 가을 식사에. 그 연례 행사는 will be held 수동태 열릴 것입니다. 시월 일 일 이십일 년 우리 식당에서. 그 행사에서 우리는 will be introducing 소개할 것입니다. 어, 새롭고 훌륭한 여기서 음식들을. 우리 식당이 will be offer는 give랑 똑같은 뜻. 줄 것인, 제공할 것인, 곧 제공할 것인 훌륭한 음식들을 소개할 것입니다. 이런 맛있는 음식들은 will showcase 전시하다 보여줄 것입니다. 놀라운 탤런트 재능. 우리의 gift 하면은 재능 있는, 타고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재능 있는 셰프들의 어, 놀라운 재능을 보여줄 것입니다. 또한 우리 셰프들은 will be providing 제공할 것입니다. 요리 팁 제공하고 아이디어 제공하고 두 번째 목적. 근데 뭐에 대한 아이디어냐면 여러분의 주방에 what to buy 의문사 to 부정사 무엇을 살지에 대한 아이디어도 제공하고 마지막 세 번째로 특별한 레시피 음식 레시피도 제공할 겁니다. 우리 지앤디 식당은 would be more 더 더할 거다. 뭐보다? grateful 기분이 훌륭한 것보다 더할 거다. 그냥 한마디로 우리 식당은 되게 좋을 것입니다. 만약 너가 can make it 해낸다면. 해낸다는 게 여기서 뭘 해낸다는 거겠어? 행사에 참여한다는 거겠지. 만약에 너가 이 특별한 행사에 참여할 수 있으면 기쁠 거다. 그리고 또 두 번째 can make처럼 can be part야. 일부가 될 수 있으면, 우리의 어, 행사에 일부가 될 수 있으면 와서 자리를 빛내주시면 감사할 거다. We look forward to는 학수고대하다, 기대하다, 엄청 기대하다. 중요한 게 여기서 to가 전치사라서 여기 ing 와야 되는 것. 동사 원형하면 안 되고. 그래서 우리는 학수고대합니다. 보는 것을 여러분을. 감사합니다.